스레브트는 주거용에 달린 거는 신청하고 얼마 안 있어서 해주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할 때는 창고는 안 된다 했었거든요. 지금도 창고는 상황에 따라서 해준답니다. 빈집 철거도 앞에 거 똑같이 1월 중순경에 신청해서 상황에 따라서입니다. 3월경쯤에 결정이 나고, 요 판단 기준은 이제 집주위에 난 풀이나 이제 전기세 낸 거, 수도세 낸 거, 이웃들의 증언으로 이제 판단 기준을 잡습니다. 이것도 신청을 하고 대충 3월경에 결정이 나는데, 서류상으로 문제 있는 집은 증축이나 개축은 안 되고 전면 밀고 신축하는 거는 가능하답니다. 이것도 세금 혜택이 좀 있는 걸로 알고 있으니까 반드시 그 동네 면사무소, 동사무소 이런 데 가서 자세한 거는 물어보고 진행을 하시는 게 좋을 겁니다. 요거는 흔히 발생하는 건 아닌데 공부 차원에서 이제 예를 들어 갖고 이제 고인돌 같은 경우는 이제 예사로 생각해서 문화재로 생각 안 하는 경우도 많거든요. 근데 그것도 해당이 되거든요. 그 300m 안에 있으면은 문화재청에 문화재에 지장을 줄 건물을 지을 건가를 이제 도면을 갖고 가서 그 허락을 받은 다음에 이제 건축 이제 또 허가를 받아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. 보통 공유 지분이나 맹지 같은 거는 무조건 잡지 말라고 하는데, 이것도 뭐 어쩌다가 소유하게 되면은 공유 자본의 승낙서를 가져가면 건축은 가능하답니다. 근데 이런 건 아무래도 조금 이제 제약이 따르겠죠. 그 같이 사신 분이 이제 뭐 좀 융통성 있게 잘 협조를 하느냐 안 하느냐에 좀 달려 있으니까요. 건물 특별조치법이 10년 만에 2년간 실행했는데 이것도 조금 있으면 끝나거든요. 8월 30일까지니까.
이것도 해당이 되려면 1995년 이전에 매매를 해야 되고 또 법무사를 보증인으로 한 명 세워야 되고 증인이 2명 필요하고 거기다가 경계를 조금이라도 침범하거나 가설물 같은 거를 조금이라도 설치했으면 원상태로 돌려놓은 상태라야 가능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현실적으로 거의 이제 뭐 좀 어렵다고 봐야지. 양성화도 그 건축물에 그 맞는 상황을 만들려면은 뭐 수리도 굉장히 많이 해야 되고 뭐 그러려면 뭐 대충 쓰다가 새로 짓는 게 낫지. 그거 수리하고 이러면 뭐 현실적으로 뭐 그거 맞추려면 진짜 힘들거든요. 그러니까 이것도 힘든 게라. 또 제가 어떤 분은 이제 집을 새로 짓는데 보니까 남의 땅을 많이 물고 있는가 보더라고요. 그래 새로 지면은 그 땅을 돌려줘야 되거든요. 그걸 돌려주기 싫어갖고 이제 그냥 보수를 하는 사람을 봤거든요. 그러면 그 사람은 이제 사는 동안은 땅을 못 돌려받는 거지. 그러니까 이제 시골에는 이제 옛날에는 막 대충 짓고 이래 놓으니까네 지금이야 와서 이제 그걸 밝히려 하니까네 진짜 힘들고 이런 거라. 그러니까 이것도 하려면은 진짜 시일이 참 한참 걸려야 이제 좀 어느 정도 이제 그 밝혀지고 그럴 것 같아요.